시흐 트루동은 1643년 설립된 프랑스 왕실 공식 캔들 브랜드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합니다. 향수 라인 역시 예술적이고 무게감 있는 스토리텔링 중심의 향을 선보이는데요. 자연의 질감, 역사적 배경, 문학적 영감을 바탕으로 고급스럽고 독특한 향조로 구성됩니다. Smoky woody green 계열의 깊고 진한 향이 특징적이며 대중적이기보다 취향을 타는 매니악한 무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메디는 처음 뿌리는 순간 남성 스킨향과 자몽향이 은은하게 퍼집니다. 인위적인 향이 아닌 정말 우리가 한입 베어문 자몽에서 느껴지는 상큼하고 싱그러운 과즙 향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면 스킨향은 부드럽게 잦아들고 촉촉한 숲 내음이 자몽향에 자연스럽게 더해집니다. 마치 젖은 나뭇잎과 풀잎 사이로 스며드는 자몽의 싱그러움을 맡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엠버와 은은한 레더 향이 피부에 포근히 내려앉은 남아 마치 내 살결에서 은은히 퍼지는 듯한 자연스러운 잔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이 향을 맡고 있으면 마치 햇살이 떠오르기 전에 서늘하고 촉촉한 새벽숲, 잘 익은 자몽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전체적으로 향이 고급스럽고 자연스러우며 과하지 않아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향입니다. 브루마는 라벤더, 아이리스, 바이올렛이 어우러져 포근하고 relaxing한 플로럴 향으로 시작됩니다. 여기에 촉촉하고 부드러운 우디 향이 자연스럽게 섞여 마치 고요한 새벽 숲속에 안겨있는 듯한 평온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잔향으로 갈수록 머스크 향이 은은하게 남아 마치 내 살결에서 자연스럽게 퍼지는 포근한 체취처럼 느껴집니다. 이 머스크 향이 플로럴과 우디의 경계를 부드럽게 감싸주며 전체적으로 어느 하나 튀지 않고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향으로 마무리됩니다. 브루마는 여성이라는 존재 자체에서 영감을 받은 향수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인지 이 향을 맡고 있으면 차분하고 여유로우면서도 속은 단단한 외윤의 강 여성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또한 영화 헝거게임 속 여주인공 캣니스 에버딘의 모습과도 잘 어울립니다. 거친 자연 속에서도 강인하게 활을 들고 서 있는 여전사의 모습, 그리고 그 속에서도 느껴지는 자연스러움과 인간적인 따뜻함이 브루마의 향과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브루마는 단순히 여리거나 달콤한 향이 아닌 내면의 힘과 고요한 아름다움을 가진 여성의 이미지를 완성시켜줍니다.
아펠리는 처음 뿌리는 순간 그린 아이비와 blackcurrant 새싹에서 퍼져나오는 청량한 풀내음이 스쳐 지나갑니다. 이내 촉촉한 이끼와 함께 야생 장미의 깊고 짙은 향이 서서히 존재감을 드러내며 숲속으로 더 깊숙이 걸어 들어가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향을 천천히 음미하다 보면 베이스 노트에서 은은하게 퍼지는 통카빈의 쌉싸름한 향이 느껴져 전체적인 향의 묵직한 깊이와 다크함을 더해줍니다. 아펠리는 마치 달빛조차 들지 않는 어둑한 밤, 습하고 촉촉한 숲속 깊은 곳에 숨겨진 장미 정원을 떠오르게 합니다. 공기마저 축축하게 느껴지는 그곳에서 피어나는 장미의 짙고 비밀스러운 향이 공간을 가득 채우는 듯한 느낌으로 마치 넷플릭스 드라마 웬즈데이 속 분위기를 담아낸 듯한 향입니다. 어두운 배경 속 신비롭고 독특한 매력을 지닌 웬즈데이처럼 이 향 역시 미스터리하고 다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프란체스카, 드라큘라 같은 판타지적인 캐릭터에서 느껴지는 차가우면서도 매혹적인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는 향입니다. 아펠리는 전반적으로 진하고 다크한 무드가 강해 호불호가 명확히 갈릴 수 있는데 그만큼 독보적인 존재감을 지니고 있어 무게감 있는 향을 선호하는 분들께 깊은 인상을 남길 향이기도 합니다. 듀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숲 그 자체를 담은 향입니다. 푸른 풀과 나뭇잎, 이끼, 젖은 흙냄까지 숲속을 이루는 모든 자연의 요소들이 고스란히 향으로 표현되어 깊고 진한 그린 무드를 만들어냅니다. 그 중심에 촉촉하고 생생한 그린 노트가 자리하고 여기에 고무와왁스를 떠올리게 하는 독특한 질감, 그리고 은은하게 매캐한 타오르는 향이 더해집니다. 이는 incense, cedarwood에서 비롯된 것으로 숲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은근한 연기와 나무의 숨결을 떠올리게 합니다. 전체적인 인상은 aromatic하고 자연스러우며 마치 숲의 생명력과 에너지가 온몸으로 전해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숲의 활기와 고요함이 공존하는 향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향을 맡고 있으면 문득 영화 해리포터 속 시리우스 블랙이 떠오릅니다. 그리핀도르 출신으로서의 열정과 강인함, 숲에서 해리와 친구들을 처음 마주하는 장면의 신비로움과 생명력, 그리고 오랜 감옥 생활로 거칠어졌지만 여전히 따뜻하고 자유로운 영혼이 느껴지는 모습까지 듀의 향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듀는 마치 시리우스 블랙처럼 강인하지만 자유롭고 거칠지만 따뜻한 숲의 이미지를 지닌 향입니다. 그래서 더 매력적이고 자연과 닮은 사람에게 잘 어울릴 법한 향수입니다.
엘레는 풍부한 화이트 플라워와 약간의 우디 노트가 어우러진 촉촉하고 우아한 향입니다. 마치 갓 피어난 화이트 플라워의 깨끗하고 청아한 향기에 관능적인 벤조인의 부드러움이 겹겹이 더해진 듯한 느낌입니다. 첫 향은 촉촉한 자스민의 꽃내음이 은은하게 퍼지며 시작되고 이내 부드럽고 풍성한 튜베로즈의 향이 몸을 감싸듯 몰아칩니다. 이어지는 잔향은 섬세한 sandalwood의 은은한 우디함이 배어나와 전체적인 향을 따뜻하게 마무리해줍니다. 특히 엘레의 향은 질감마저도 부드럽고 촉촉해 마치 따스한 수증기가 온몸을 감싸는 듯한 포근함을 선사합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에는 고급스러운 티슈나 물티슈에서 느껴지는 깨끗하고 편안한 향으로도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엘레는 전체적으로 우아하고 기품이 넘치는 향입니다. 가까이 다가가기 어려울 정도로 고혹적인 아우라가 느껴지죠. 앤 해서웨이님의 클래식하고 기품 있는 모습과 잘 어울리는 향입니다. 엘레는 그 자체로 하나의 품격 있는 무드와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향수로 잔잔하지만 미치지 않는 존재감을 남깁니다. 레볼루션은 우드, 풀잎, 화약, 가죽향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향으로 풍부하면서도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향수입니다. 첫 향부터 웅장하고 어딘가 미스터리하며 호기심을 자극하는 무드를 만들어냅니다. 가장 처음 느껴지는 향은 마치 코팅된 매끄러운 원목 책상이 가지런히 놓여있는 오래된 도서관을 떠오르게 합니다. 책, 나무, 가구에서 배어나오는 고전적이면서도 정제된 공간의 향이 코끝을 스치고 이내 짙고 매캐한 인센스 향의 내음이 강렬하게 올라오며 공간을 압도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인센스와 우드의 무게감이 더해지며 향은 점점 더 명상적이고 고요한 aromatic한 분위기로 변해갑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은은한 단향이 더해지는데 이는 마치 포근한 남성 스킨향처럼 은은하게 피부에 남아 잔잔한 여운을 남깁니다. 레볼루션은 확산력도 뛰어나고 향 자체의 존재감이 상당히 강해 가을과 겨울처럼 공기가 차가운 계절에 더 잘 어울리는 향입니다. 이 향은 드라마 피키 블라인더스의 주인공 토마스 셸비가 떠오릅니다. 범죄 조직의 실질적 리더로서의 강렬하고 냉철한 카리스마를 가지며 전쟁과 산업화 시대를 살아낸 남자의 거친 삶과 내면의 고독, 그리고 어딘가 슬프고도 매혹적인 신사적인 이미지. 레볼루션의 화약, 흙, 모래, 불타는 나무 같은 노트들의 흐름이 마치 전쟁의 한복판, 말을 타고 달리는 신사의 모습까지 그려내게 합니다. 단순히 향이 아닌 한편의 서사와 무드를 담고 있는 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